반갑습니다. 제일검입니다. 4월 11일 목요일장 마무리가 됐습니다. 전날은 선거일이기 때문에 휴장이었고, 자, 미장의 영향으로 오늘 코스닥, 코스피 지수가 오늘 하락 출발을 조금 심하게 해줬어요. 삼성전자도 마찬가지 마이너스 82,500원, 82,500원까지 왔다가 한번 밑꼬리 달리고 딱 올려주는 부분 양호하지만은 아직은 하락 멈춤이 나온 부분이기 때문에 아직 내일 또 한번 금요일장은 뭐라 그랬어요? 금요일장은 또 조금 조심해, 하락의 소지도 있다. 하지만 오늘 이렇게 지켜준 거에 대해서는 좀 의미가 있다. 자, SK 하이닉스도 마찬가지 5일선 11선에서 3% 정도의 양봉이 하나 좀 나와 있는 부분이고, 여기서 매물은 있고 여기서 한번 5일선 11선만 버텨주고 또 올려준다. 내일만 버텨주면은 다음 주는 한번 또 올라가 줄 수 있는 여력도 좀 있겠죠. 그러니까 금요일장 내일 어떻게 얘가 한번 조정을 주면서 올릴지 그것을 집중적으로 좀 보셔야 됩니다. 자, 반도체들이 조금 빠졌다가 자람 테크놀로지도 또 한번 오늘 양봉 4%대 단봉으로 끝났지만은 그래도 조정을 10만원까지 눌러주지도 않고 11만원 정도에서 상승이 나오고 있다는 것은 약간 긍정적이라고 할 수 있어요. 긍정적. 하지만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격이 벌어져 있기 때문에 조정을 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좀 보셔야 되고, 테크인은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제 종목을 좀 드렸는데, 이런 애들은 뭐라 했어요? 그냥 뭐 21선 장기평선 21선이 안 무너지면 그냥 홀딩하는 수밖에 없어. 홀딩. 그리고 얘가 오늘 14%대 급등이 한번 좀 장대 양봉이 나왔죠. 또 마찬가지 내일 또 금요일장이고 좀 이격이 벌어져 있다 그러면 또 한번 조정을 줄 수도 있는 거고, 어느 정도 또 장이 좋다 그러면 또 한번 바로바로 올릴 수도 있는 소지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항상 박스권에서 돌파를 해 21선 강력하게 지지가 나와서 상승이 나와, 이럴 때는 홀딩, 매수, 홀딩 뭐 이런 작전으로 가야 되는 거지. 아, 내가 뭐 한 2, 3일 전에 한번 눌러줄 때 한번 매수했어. 그래? 나는 21선 32,500원까지 안 깨지면 한번 홀딩을 해볼래. 32,500원 쪽으로 내려오면 한번 더 사볼래. 이렇게 해서 무너지면은 뭐 손절하면 되겠고, 상승이 나오면은 이렇게 10%대 또 계속 올라갈 수 있는 소지도 생기는 부분이기 때문에 홀딩을 해도 되고, 오늘 한번 들고 있다가 내일 한번 조정을 줄 때 잽싸게 던져주고 다시 조정을 줄 때 다시 한번 뭐 35,000원대 한번 따라 붙어도 되는 거고, 그냥 그렇게 좀 대응들을 하셔야 됩니다.
일단 오늘 YC캠 얘들도 지금 바닥은 아니죠. 상승을 주고 한번 눌러주고 하락 멈춤이 좀 나오는 부분인데, HB테크놀로지 이런 애들도 5일선에서 오늘 매수가도 좀 드렸는데 3,500원 요 5일선 요 부분에서 매수, 그리고 뭐 나머지는 뭐 홀딩 뭐 이런 전략도, 필옵틱스도 11선에서 지지가 좀 나오는 부분입니다. 지지가, 그러니까 일단은 지지야, 지지. 그러니까 내일 또 한번 금요일장이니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소지도 있어요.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소지도 있고, 그럼 얘는 이제 매매는 어떻게 되겠어? 11선 매매가 되겠죠. 11선 쪽에서는 매수, 11선이 무너지면 한 번 더 음봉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매도. 그러니까 매수와 매도가 공존하는 날이야. 매수와 매도가 공존. 언제까지? 내일까지. 내일까지. 그럼 내일 얘가 빠지든 오르든 할 거 아니야. 그럼 여기서 내가 오늘 매수, 얘가 오를지 빠질지 요 부분을 분차트 보고 서로 싸워줄 때 모양을 좀 보는 거예요. 그럼 5분봉으로 봤을 때도 뭐 썩 높은 자리는 아니고, 하지만 조정을 살짝 줄 수도 있는 소지도 있고, 조정을 주는 척 하면서 훅 뺄 수도 있는 거니까 요 부분에서는 잘 집중적으로 봐야겠죠. HB테크놀로지도 마찬가지고 JNTC 관련주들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요런 애들이 지금 5일선에도 얘 또한 마찬가지 5일선에서 똑같이 움직이죠. 유리기판 관련주들이 조금 이렇게 바닥 한번 눌러주는 구간에서 5일선에서 지금 지지가 나오는 성향이 좀 있다. 이럴 때는 계속 한번 관심에다 두고 같이 움직이는 부분이니까 한번 요 종목들도 내일 한번 조정을 줄지 한번 잘 보시는 것도 괜찮겠다. 금요일장은 무리하게 매매들 하지 않는 거 아시죠? 자, 오늘 상한가 간 종목들은 풍원정밀은 제가 단타 종목으로 좀 추천을 해드렸는데, 이렇게 상승 나오고 한번 눌러주고 재상승 빠져줄 때 매수, 이런 식으로 해서 4848 해가지고 나머지, 자, 매매 마크를 한번 상승이 나올 때는 못 봤어요. 하락 조정을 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좀 봤는데 다른 종목 보느라고, 자, 급등이 나온 양봉 나오고 눌러줄 때 매수, 물량 비중 조절 매도, 그리고 매수 고점 매도, 이렇게.
제일 고점에서 매도, 다음 매수, 비중 조절해주고 다시 오케이, 매수 매수 매수. 얘는 이제 요때는 아, 요 가격이 지켜주겠구나 하니까 이제 회원님들한테도 이런 식으로 좀 알려드린 부분인데, 얘가 여기 상승 또 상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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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또 앞전 고점 가니까 매도, 또 한번 내려올 때마다, 왜 얘는 상한가 예상을 좀 한 부분이기 때문에, 상한가 예상을 조금 한 부분이기 때문에 매수 매수 해서 나머지는 홀딩 해서 지금 갖고 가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좀 보고, 얘가 만약에 내일 시가가 떠서 출발한다, 만약에 상승이 한 번 더 나온다, 재상승이 한 번 나온다 그랬더니 9,000원 정도에서는 한번 팔아주는 것도 괜찮겠죠. 그리고 또 오늘 바이오스마트 오늘 상한가 좀 때려줬는데, 요 부분도 일봉상으로 여러분들이 상승과 하락을 조정을 주면서 모든 이평선 뭉쳐지면서 양봉 나오고, 그리고 오늘 눌러줬다가 급등이 나오면서 상한가. 상한가 잔량이 5,000원짜리가 64만 주면은, 그리고 얘가 막판에 지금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요즘은 이렇게 상한가를 가면은 그 다음날 개파락해가지고 출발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원래는 그냥 반 매도 한번 해주고, 혹시 또 모르니까 내일 또 갭이 많이 떠가지고 또 상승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한번 반 정도 매도 한번 또 빠질 수가 있으니까, 이 부분에서는 내일 한번 또 시가가 어디서 형성이 되느냐에 따라서 조정을 주느냐 아니면 또 한번 튀겨주느냐 이런 부분입니다. 그리고 내일부터는 조금 여러분들 좀 봐야 되는 게 C사이트라는 종목, 바닥에서 양봉 이틀 눌러주고 또 한번 양봉, 그리고 오늘 또 한번 양봉 나왔어. 13%대. 그죠? 그랬더니 매물은 있어. 3만원대 매물이 있기 때문에 상승이 나왔으니까 조정, 매물 소화를 시킬 겸 조정을 한번 줄 수 있는 소지도 있으니까 한번 내일 다음 주 한번 요 종목도 이제는 추적에 들어가야 되는 거야. 추적을 해서 어디서 지지가 되는지 계속 면밀하게 계속 쳐다봐야 돼. 계속 쳐다봐야 됩니다. C사이트 뭐 요런 애들. 그리고 JMB 같은 경우는 좀 이따가 내가 회원님 매매 마크를 보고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단타로 뭐 동전주인 이스타코를 한번 들어가 봤는데 요거 한번 매매 마크를 한번 여러분들한테 교육 삼아. 자, 얘 이제 동전줄에서 이렇게 상승 나오고 옆으로 횡보하다가 950원이라고 좀 사인을 드렸어. 950원.
그러니까 저는 950원 매수했어요. 960원, 950원 이렇게. 여기서는 한번 뭐 입질 매도, 입질 매도 해서 950원, 960원 이런 쪽에서 한번 매수를 모아가 봤는데, 그걸 이제 상승이 나와서 영상도 찍었는데 편집할 시간이 없어서 그냥 매매 마크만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얘가 상한가를 한번 툭 가서 있는데 20만 주야. 20만 주. 상한가 잔량이 20만 주면 너무 적죠. 동전주가 1,000원짜리도 아닌 것이. 그죠? 여기서 한번 또 한번 조금 아쉬워서 한번 좀 입질 한번 더 해봤는데 역시나 힘이 없는 것 같아. 물량을 정리. 그래도 손해 없이 그래도 빠져나올 수 있는 부분. 그냥 캔들 모양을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에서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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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중 조절해주고, 얘네들은 언제 또 급락을 맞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약간 좀 아쉬우니까는 상한가 갈 것 같아. 근데 20만 주야. 아, 불안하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올려쳐줄 때 빠져나오는 거예요. 올려쳐줄 때 상한가 쪽으로 올려쳐줄 때 빠져나와. 그 나머지 조금 남겨놓은 거는 맞아. 아이고 얘는 못 가네 하고서 빠져나오는 거고. 그러니까 이렇게 좀 매매들을 대응을 좀 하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좀 대응들을 하셔야지, 마냥 그냥 좀 강하다고 해서 그냥 들고 있으면 안 돼요, 여러분들. 특히 동전주들, 신규 종목들 이런 애들은 항상 조금 조심해야 되고, 오늘 DI 앞전에도 얘기했죠. DI가 좀 상당히 강하다고. 오늘도 한번 급등이 나왔다가 얘가 17%까지 갔다가 지금 11%대. 그러니까 윗꼬리는 길지 않은데도 이렇게 5% 정도의 차이가 나는 거예요. 5% 정도. 이 부분도 매매 마크를 이렇게 한번 좀 보면은 이런 식으로 상승 나오고 눌러주고서 한번 보고 장대 양봉 나오고 눌러줄 때 매수, 비중 조절 여기서 한번 또 눌러줄 수 있으니까 비중 조절 해주고 다시 올라가는 것 같아. 매수 매도 이런 식으로 해서 매수 매도. 요거는 뭐 별 볼일 없죠. 매수해서 올라갈 수도 있는 자리였는데 못 올라가고 못 올라가는 것 같아. 잽싸게 한두 호가 위에서라도 손해 없이 빠져나올 수 있는 부분, 이런 부분. 그냥 수익은 요런 자리에서 내줘야 되는 거예요. 수익은 여기서부터 매수 물량을 잡아서 한번 올려쳐 줄 때, 그럼 그래도 한 5, 6%대 뭐 7% 정도의 수익을 좀 챙겨 놓으면은 좀 괜찮다. 그리고 옆으로 횡보할 때는 뭐라 그랬나요? 옆으로 횡보할 때는 주가가 조정을 줄 수 있는 소지가 더 많아지는 거예요. 상승보다도 하락의 소지가 더 많아. 이러다 보면 뭐 내려왔다가 또 못 올려주니까 더 빠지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분차트 공부들도 여러분들 조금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부분이고, 자, 그러면 여러분들 교육 차원에서 매매 마커 JMB라는 종목을 어떤 회원님이 매수, 매도 이렇게 좀 했어요. 자, 한 가지. 그러니까 지금 답글 보니까는 22평에서 매수를 제가 했네요. 이걸 미처 못 봤네. 매매하다 보면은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을 그냥 놓쳐, 잊어버려. 자, 잊어버려. 자, 이 자리에서 매수를 했어. 자, 5분봉에 매매하셨는데 5분봉에. 야, 여기서 한번 매수를 해서 팔아먹었어요. 회원님이 여기서 따다다닥 한번 팔아서 그래도 한 3, 4%대 한번 수익을 챙겨놓고 다시 또 여러분들 잘 봐요. 이런 식으로 움직이면은 좀 크게 볼까요? 자, 이런 식으로 좀 움직이면은 이렇게, 자, 밑꼬리가 달린 양봉이야. 그러면은 여러분들 여기서 음봉, 자, 얘는 이제는 얼마야? 17,800원이 올라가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운 자리가 나오는 거예요. 부담스러워. 부담스러워. 여기서 한번 또 매수를 하셨는데 이렇게 해서 무너지는 것 같아. 잽싸게 던졌어. 이제 잽싸게 던졌어. 자, 이랬을 때는 요 모양이 봤을 때 어떻겠어요? 여러분들 요 모양을 봤을 때 하락하겠어요? 올리겠어? 하락하지. 이제 22평까지 깨고 22평, 62평까지도 음봉으로 빠지는 상황이야. 근데 여기서 한번 딱 눌렀을 때 매수했어. 매수하면 돼? 20선, 61선이 깨진 상태에서는 절대 매수하면 안 되는 거예요. 상승 나오기가 어려워. 상승 나오기가 어려워. 여기서 매수하셨는데 그 다음에 이렇게 무너지니까 잽싸게 손절. 잽싸게 손절. 잘했어. 그러니까 여기서 22평, 62평이 깨지면은 절대 안 되는 거예요. 올라가려면 17,000원? 그래, 17,000원. 62평에서는 반등이 나와줘야 돼. 근데 이제 음봉 떨어지면 뭐라 그랬어요? 약해질 수가 있다. 여기서 빠져나와. 잽싸게 손절. 그러니까 여기서는 수익을 한번 내주고 여기서는 손절. 그러니까 매수가 여기서는 매수 구간이 아니란 얘기죠. 매수 구간이 아니야. 자, 이런 식으로 요 자리인데, 자, 요거 한번 공부를 좀 하시고 지금 구독자님들도 이런 패턴에서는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고준태님이라고 스마트 레이더스 양봉 양봉 나오고 양봉 양봉 나오고 눌러줄 때 첫 번째 눌러줄 때 매수. 그리고 장대 양봉 나오고 그 다음에 음봉이 떨어지는 것 같으니까 매도. 아주 매매 잘하셨죠? 고준태님 잘하시던데. 자, 바이오스마트. 자, 요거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동그라미 친 부분에서 물량을 더 잡아야 되는 거죠 하고서 물어보셨는데, 야, 바이오스마트 한번 여러분들 좀 교육 차원으로 요건 몇 분봉인가요? 3분봉이네. 자, 3분봉으로 이렇게. 저는 이 종목은 매매를 못했어요. 자, 처음 매수 자리가 어디예요? 처음 매수 자리. 응? 처음 매수 자리가 상승, 상승, 상승 나올 때 한번 입질. 그 가격이 뭐 4,780원. 그죠? 그리고 또 한번 눌러줄 때 뭐 4,600 뭐 요 자리. 두 번에 걸쳐서 나눠 샀어. 여기가 매수 자리예요? 여기가 매수 자리야? 아니지. 여기서는 올라가기가 어려운 자리야. 매물이 벌써 쌓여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한 번 더 무너뜨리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추가 매수를 한 번 더 하면 평균 단가가 조금 더 낮아지겠죠. 왜냐하면 4,700원대에서 한 번, 뭐 4,600원대에서 한 번, 그럼 이제 4,500원 쪽으로 내려왔을 때 한 번 하면은 평균 단가가 4,600원대 되겠죠. 근데 여기서 잡으면은 어떻게 돼? 두 번 나눠서 잡으면은 평균 단가가 4,700원대가 되는 거야. 4,700원대 돼서 빠졌으니까는 4,600원 쪽으로, 4,550원 쪽으로 빠지니까 손해가 가는 거지. 근데 여기서 어떤 종목들은 여기서 이렇게 계속 무너뜨리잖아. 그죠? 그럼 이 자리에서는 손실로 가는 거야. 다행히 얘가 지켜주고서 올라갔다가 버텨주고 급등이 나오니까는 이제 상한가에서 올라갈 때마다 분할 매도. 요거는 잘하셨어. 분할 매도 하는 것은 뭐 좀 잘 하시고 나머지는 홀딩 뭐 이렇게 하면 잘 되는 건데, 매수가 여러분들 매수가 자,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 자, 매수를 첫 번째 올라오고 눌러줄 때 매수를 했어. 여기서 매수하면 돼요? 얘가 지금 벌써 몇 프로 올랐어? 6%, 6%대, 또 5%대. 요것만 해도 7%, 6%야. 그죠? 그리고 또 올라왔어. 10%야. 그럼 요것만 해도 15%대 이상 올라간 거야. 15%대. 그럼 15%대 올라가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반 정도? 반은 아니더라도 정확하진 않아. 정확하진 않지만은 그래도 50% 룰을 잡았을 때는 한번 4,600원까지 기다려봐야 된다는 얘기지. 근데 여기서 한번 눌러줄 때 떡 잡어. 잡으면 돼, 안 돼? 이게 벌어져 있잖아. 5일선이 무너지면 어디까지 내려온다 그랬어? 11선까지 내려온다 그랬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 또 한번 이렇게 빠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막 잡으면 안 돼. 여기서 올라가기는 어려운 자리라는 얘기지. 매물 소화를 시켜야 돼. 매물 소화를. 그러니까 여기서 한번 잡고 또 한번 뭐 이렇게 올라가는 척 하다가 다시 쭉 이렇게 빠졌을 때 또 잡은 거야. 그죠? 근데 여기서 옆으로 횡보할 때는 뭐라 그랬어요? 급등이 안 나온다. 그러면 여기서 분할 매수를 또 한번 이렇게 자, 이렇게 빠지는 거예요. 야. 그러니까 옆으로 횡보해가지고 많이 안 빠지고 옆으로 횡보해가지고 올리기는 좀 어려운 자리가 나오는 거야. 확실하게 눌러줄 자리까지 눌러줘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원래는 여기서부터가 매수 포지션이 나오는 거지. 왜냐? 한 15% 정도 올라오고 16% 오르고 그리고 반 정도는 내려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한번 요 자리에서는 한번 또 한번 뭐 빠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분할 매수를 내가 그래 4,600원 정도에서 4,500원, 혹시 모르니까 4,400원까지 100원 뛰기로 매수를 한번 해볼까? 이렇게 가보는 거죠. 이렇게. 그럼 이제 양봉 나오고 음봉 나와. 아, 얘는 여기서 상승 나오겠구나. 여기서 물량을 더 잡는 거야. 여기서는 입질로 해서 보초 세우던 입질만 해서 더 빠질 수 있잖아. 4,500원까지도. 그러니까 이거를 대비하는 구간이야, 여기는. 아직도 하락 지지가 아직 안 나왔어요. 근데 상승 나오고 지지가 나와. 오케이. 그럼 여기서부터 매수가 요 자리가 되는 거야. 요 자리가 아니라, 아셨죠? 이런 식으로 해서 버텨주고 20, 60선 지지가 나오고 그러니까 급등이 나온다. 그래서 나는 분할 매도 아주 잘하셨습니다. 이런 식으로 좀 매매들을 하셔야 돼. 단타도 그렇고 얘도 마찬가지. 좀 상한가 잔량이 조금 부족한 부분인데 내일 마이너스, 요새는 상한가 보내놓고서 마이너스 막 5%, 7%에서 출발을 그 다음날 출발시키는 애들이 많아서 일단은 반매도, 제가 이제 회원님들한테는 항상 반매도, 나머지 급등 나오면 나머지 가지고 또 먹는 거고, 나머지 뭐 그 다음날 반 갖고 있는데 여기서 마이너스 출발한다 했을 때는 뭐 살짝 상황을 보고서 정리를 해줘도 되는 거고, 어차피 뭐 4,600원, 아이고, 4,600원 정도에 매수하는 거니까 뭐 올라갈 때 매도, 반매도, 만약에 눌러준다 일단은 상황 봐서 잽싸게 던지든가, 아니면 마이너스 출발했다 올릴 때 빠져나오든가, 아니면 나머지 반은 떠서 출발해서 한번 또 급등이 나오면 그때 한번 또 팔든가, 이런 식으로 좀 매매들을 하셔야 됩니다. 그냥 좀 전에 영상에서 올려드렸던 종목들 내일 눌러줄 수 있으니까 눌러줄 때 한번 추적해서 한번 매수, 입질, 보초를 세워서 진짜 어떻게 움직이는지 계속 분석들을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내일 오전에 금요일날 라이브 방송 있으니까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 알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하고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은 제가 라이브 방송할 때 알람이 가니까 그때 참석해서 같이 공부도 하고 종목도 찾고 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들 하시고 성공 투자하세요. 감사합니다.